수입 중고차 딜러들이 이렇게 차를 매입하러 와서 가장 주안점을 두는 건 뭘까요? 그리고 고객들은 어떻게 소위 말한 대응을 해야 될까요? 고객들은 이 차를, 본인의 차를 잘 팔기 위해서, 그리고 비싼 값을 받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고 내 차가 괜찮다는 것을 어필해야 되지 않을까요? 오늘은 이 이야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차 거래소 씨유카티비의 정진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동작구 상도동의 한 소비자분 댁을 찾아왔습니다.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직접 본인이 여태까지 한 사 년여 타신 폭스바겐 뉴 제타 이 점 영 티디아이 블루모션 프리미엄 예, 차량을 십오 년 유월 한 이만 사천 킬로미터 탄 흰색 차량, 바로 이 차량입니다. 저에게 매매를 하고 싶다고, 가격 견적을 받고 싶다고 해서 여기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제가 이번 편을 생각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. 차를 판매를 하고자 한다면 보통들 시세를 좀 알아보게 되고 보다 더 적극적으로 가격을 알아보시고자 하는 분들은 첫차나 케이비차차차나 요즘 가장 유명한 헤이딜러나 이런 것을 통해서 내 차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견적을 받는데요. 그렇게 해서 잘 나온 견적들이 현장에 오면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로 인해서 가격이 많이 빠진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왜 그런지, 그리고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 우리가 만약에 중고차로 사게 된다면 얼마나 할까요? 제 머릿속에는 들어 있습니다. 왜? 오기 전에 이미 이 차량에 대하여 저는 다 알아보고 왔습니다. 잘 팔리는 차량인지, 대략 시세는 어느 정도인지, 어느 정도의 내가 매매가 가능한지. 에스케이 엔카를 예를 들겠습니다. 이 차량은 대략 천오백오십에서 천육백오십 사이에 광고가 나가고, 그리고 제가 볼 때 입금 금액으로, 즉 우리가 중고차 딜러들이 받는 금액 기준으로 천오백오십에서 천육백. 이게 무슨 말이냐, 이 차를 사기도 전에 이미 저는 팔릴 때 가격을 이미 머릿속에 넣고 왔다는 얘기입니다. 일반적인 딜러들이라면 모두 그럴 것입니다. 사실 이 차는 제가 볼 때는 흠잡을 곳이 거의 없는 차량입니다. 왜 그러냐면 미리 전화를 했었을 때 고객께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셨냐, 거의 손세차를 했다. 강남에 있는 클라세오토에서 첫 출고를 해서 한 번도 외부에 주차를 한 적이 없다. 물론 최근에 주거지를 옮겨서 이렇게 뭐 외부에도 있었지만 주차장을 대었지만 그 이전 삼 년 동안은 거의 지하 주차장에서 강남에 있는 자기 사무실까지 지하 주차장까지 왔다 갔다만 했고 손세차를 했다는 겁니다. 주행거리 이만 사천 킬로미터는 뻔히 아, 아시는 거죠. 상도동에서 강남까지 매일 왔다 갔다 해봐야 몇 킬로 되겠습니까? 그리고 카 히스토리를 확인해 보면 우리가 뻔히 알 수 있죠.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. 그 다음에 우리가 압류조회를 해보면 알 수 있죠. 여기에 얘가 주정차 위반이 있는지 없는지, 즉 무슨 말이냐, 이 차량이 깨끗하게 주차가 잘 되고 잘 사용을 했는지를 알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. 그런데 그런 입장에 있어서 이 차는 거의 흠결이 없습니다. 그렇다면 얘는 가지고 가서 상품화를 할 때 드는 몇 가지, 이전을 하는 것, 광택을 내는 것, 성능을 보는 것, 요즘 들어가는 성능 보험을 내는 것, 대략 한 이삼십만 원 정도 외에는 더 들어갈 내용이 없다는 내용입니다. 그러면 제가 처음에 얼마를 받겠다라고 생각한 금액에서 비용으로 빠지는 한 오십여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는 바로 마진이 되겠죠. 여성 일 인에 세차를 할 때도 거의 손세차를 이용했고 내부 주차장만을 이용해서 담배도 안 폈다. 시트 상태 확인해 보니까 완전 깔끔해요. 뒷자리에 눌린 자국도 없습니다. 왜? 뒷자리에 앉은 사람이 없거든요. 본인 혼자 타고 다녔으니까. 고객께 얼마를 이야기를 하고 왔을까요? 처음 살 때는 삼천 얼마를 주고 샀던 차량일 겁니다. 사 년이 지났고 이만 사천 킬로미터에 무사고에 바우처가 한 육십만 원 정도 남아 있습니다. warranty는 만료가 됐습니다. 중고차 가격으로 에스케이 엔카 금액으로 보면 천오백칠십, 팔십 정도면 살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여러분이 만약 딜러라면 얼마를 주실 수 있을까요? 비용은 한 오십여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. 그러면 마진, 소위 말하는 내가 남겨야 될 금액, 이런 것들은 얼마가 될까요? 생각해 보셨습니까? 얼마 남기면 될까요? 그리고 내가 이 고객께 얼마를 드리면 될까요? 뭐 천사백? 딜러놈들이 많이 남긴다고 하니까 뭐 한 이삼백 남긴다고 보시면 될까요? 딱 굶어 죽기 좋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을 숨길 수가 없게 됐습니다, 지금은. 그래서 앱을 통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높은 가격이 나오고 현장에 올 때는 현장에서 가격을 깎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고객들은 그걸 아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딜러들에게 욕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정책은 다릅니다. 전화를 할 때 보다 좀 더 높이 올려서 가격을 깎는 것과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정확하게 견적을 놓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떠한 견적이든 앱으로 들어온 견적이 실제 견적이 아니라 이렇게 차를 보고 차 앞에서 고객과 딜을 하면서 나누는 견적이 실제 견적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고객 입장에서는 내가 파는 상품, 내 차지만 역시 내가 팔아야 해서 좋은 가격을 받아야 됩니다. 이미 결정돼 있는 가격 안에서 딜러가 매력을 느끼게끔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차의 상태, 차의 이력, 그리고 차가 전반적으로 잘 쓰였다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고, 그러면 딜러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자기 마진을 챙기도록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서로 서로 거래를 하기 위한 딜을 하게 되겠죠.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내 차고 한 번의 딜로 몇십만 원, 많게는 큰 차 같은 경우는 이삼백만 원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명확히 견적을 알고 내 차의 장단점을 알고 절대 양보하시면 안 됩니다. 나는 이 가격을 받겠다, 아니면 나는 됐다, 거래하지 않겠다, 이런 강단도 보이셔야 되고요. 아무리 급해도 쫓긴다는 것을 보이시면 안 됩니다. 딜러 입장에서는 바로 그런 것들이 흠이거든요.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흠을 잡을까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. 저 역시 그랬고 어찌 보면 지금도 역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고객은 내 차의 장단점을 명확히 알아야 된다. 그리고 내 차량이 소매가로 어느 정도까지 팔린다 하는 것은 이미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차를 팔 때 적어도 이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다. 아니, 역으로 적어도 이 정도까지는 내가 양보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딜러는 어떻게든 흠을 잡고 빼고 이렇게 하겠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겠습니다. 딜러는 처음에 올 때 이미 이 차량 가격을, 매입 가격을 거의 확정하고 온다는 것. 왜? 내가 판매해야 될 금액이 있기 때문에, 시세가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들어가는 비용은 뻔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내 차 상태가 정말로 깔끔하다, 그렇다고 한다면 이천팔백오십만 원 이상이면 차량 가격의 이 퍼센트 정도가 실제 소요되는 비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이천팔백오십만 원 이상이 되는 차량이라고 본다면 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. 외관이 정말 깔끔하다면. 자, 내가 삼천만 원에 팔렸다, 삼, 사십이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마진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? 딜러들 보통 마진 얼마나 가져갈까요? 삼천만 원짜리 차면 보통 얼마 남기면 될까요? 가장 쉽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오 퍼센트. 오 퍼센트의 마지노를 가져간다. 그러면 삼천만 원이면 삼, 오십오, 아까 십이, 그래서 거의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요 정도 빠지는 금액이 매입 금액이다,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. 그 금액에서 이 차가 내가 더 매력적이다 한다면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더 안고 들어가는 거죠, 일반 딜러들이. 즉 무슨 말이냐, 내 마진을 백오십만 원 정도로 보지만 백이십이나 백만 원 보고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 오십만 원을 잘 지켜내는 것이 바로 고객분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. 내 차가 괜찮다면. 그렇기 위해서는 잘 협상을 해야 되고, 결국은 내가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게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. 십오 년식 제타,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여성 오너 굉장히 깔끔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담배 근처에도 안 가시는 분입니다. 약간 이 차량이나 이런 거에 대한 자기 강박도 있으신 것 같아요. 즉 무슨 말이냐, 차가 더럽거나 차가 지저분하거나 그러면 마치 본인 스스로가 차 자체에 투영이 되어서 안 된다고 이런 강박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, 결국 차를 굉장히 잘 썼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 차는 가져가면 제가 장담합니다. 십오 일 이내에 나갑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좋은 가격을 주고 사가야 된다는 얘기죠. 분명히 이 고객께서는 저에게 어필을 하셨어요. 손세차 했고 실내에서만 주차를 했었다. 지금도 나 혼자 다른 사람 운전한 적이 거의 없다. 사고도 없었고. 이 말은 무슨 말이냐, 차값 잘 줘라 이 얘기입니다. 잘 주고 가져가서 얼마를 남길 건가, 즉 욕심이 나는 차라는 얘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딜러는 이미 차를 보러 오기 전에 차량 가격과 마진과 비용 들어갈 것에 대한 부분을 이미 다 생각을 하고 옵니다. 소비자분들께서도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해서 내 차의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, 대략 비용은 어느 정도로 빠질 것인지에 대하여 생각을 해 놓고 이 정도 수준에서 더 내려가게 되면 판매하지 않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갭이 처음에 딜러가 견적을 놨던 금액과 내가 생각했던 금액, 즉 마지노로 생각했던 금액 차이에 거의 차이가 없고 협의가 될 때에 매매를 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매매다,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. 와서 딜러가 하는 얘기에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물론 옆에 찌그러지거나 사고 부분이 있거나 스크래치가 크게 나거나 이런 것들은 한 개 한 개에 대하여 그에 따른 감가만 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얼토당토 않게 뭐가 어떠니 뭐가 어떠니 이런 얘기, 가격을 깎기 위해서 현혹하는 말들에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자꾸 우리가 교육을 그렇게 받아서 그런데 자꾸 타협을 하려고 합니다. 하지 마세요. 당신 차는 꽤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당신 차를 훨씬 더 많은 돈을 주고 사고자 하는 딜러들도 많다는 사실 잊지 말기 바랍니다. 좋은 차를 좋은 가격에 그리고 좋은 조건에 사시는 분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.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거래를 하시고자 한다면 내 차를 팔 때도 내가 정확히 시세를 알고 내 차의 장단점, 그리고 딜러가 무엇을 원하는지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은 끝을 내고자 합니다. 좋은 차를 거래할 때도 씨유카티비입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씨유카티비의 정진완이었습니다.